아, 그래서 이제 간만에 이제 셋 다 파를 했어요. 파를 하고, 자, 여러분 뭐 또 기쁜 소식이 이제 앞팀이 생각보다 빨라요.
좋습니다.
아, 생각보다 빨라서 조금 더 쭉쭉 치고 나갈 수 있을 것 같고, 아, 그리고 또 여러분들한테 기쁜 소식이 또 있습니다.
네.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저희가 현대 홈쇼핑과 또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이 비엔날씬, 그냥 싸게 팔고 있으니까 여러분 날씬한 겨울 준비하셔가지고, 네, 아주 날씬한 봄, 여름, 가을, 겨울 되세요. <laughs> 아, 저 파6!
응? 파5.
파5.
네.
짧아, 짧아.
아, 이번 오지게 한번 세게 쳐보겠습니다.
아, 그럼 나도 오지게 세게 쳐야겠다.
오.
아씨, 벗어버려. 추우면 얼마 춥다고, 씨. 아우,
오.
어우, 나이스.
나이스.
오지게 세게 쳐서 벙커. 오지게 벙커.
<laughs> 다이렉트로 들어갔어. 샷. 먹었다.
와, 나이스.
샷.
어우. 그냥 입고 쳐야겠다.
<laughs> 잘못 맞았죠.
그렇게 뭐, 예, 잘못 그렇게 큰 효과는 없네.
응? 드실래요?
아니요. 아, 이 겨울 젤리 얼마나 딱딱하겠습니까?
사탕 같아요.
아, good shot.
감사합니다.
그래도 뭐 골프 드라이버는 좀 세게 치는 맛으로 쳐야죠. 그래도.
아, 맞습니다. 이 드라이버는 세게 치는 맛으로 쳐야지.
네.
그 되게 세게 친 거 치고는 많이 가지는 않았어요.
아, 사실 저도 되게 너무 잘못 맞아가지고 할 말이 없습니다. <laughs>
<laughs> 아, two on인데 우드 치면은 클 것 같고 아이언 치면은 좀 타이트할 것 같은데 우드를 한번 부드럽게 쳐볼까?
우드 컨트롤?
우컨?
우컨?
3번으로 치겠습니다.
아, 근데 왜 이렇게 웃겨요?
컨트롤. 오케이. <laughs> 에?
나이스? 나이스?
뭐 저기 있을걸요? 어디 있겠죠?
Nice.
Two on 가고 싶었는데 lie가 너무 안 좋았어요. 세게 친 값을 못했어요. 다음으로는 더 세게 칠 거야. 그냥 화끈하게 세게 치고 그 중에 하나 딱 잘 맞는다. 그럼 기분 좋게 그것만 딱 기억하고 가는 거야, 집에.
Set.
Nice!
오, nice.
감사합니다.
오, 공이 말을 잘 들어.
<laughs> Set!
셋. 좀 크다. 셋.
Set. 오. 오, 와! Nice birdie.
와, nice 버디.
아,
Nice.
겨울에는 이렇게 빨리 끝내야 조금 더 좋습니다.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laughs> 뇌가 얼었어. <laughs> 뭔 소리야. 진짜 얼굴이 한 10년 늙은 것 같더라고.
제발 들어가라.
버디. 아, 까비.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Nice. 아, 너무 짧다, 그쵸?
네. 자, 이제 5홀 남았나요? 아까 본인 채를 받자마자 버디 5방 한다고 했는데 지금 5홀 남았으니까 아직.
그 뒤로 지금 5개 오버, 6개 오버 됐어요, 지금.
아, 오버였나?
<laughs> 오버가 됐어요. 제가 정명훈 선수님 거 칠 때가 제일 잘 맞았던 것 같아요, 스코어가.
아. <laughs>
<laughs>
아,
뭐라고요?
350인데 아빠랑.
해저드 작전.
진짜 그럴까요?
아.
Wow, nice.
Good shot.
Nice shot.
Good shot, good shot.
요번에 슬라이스 날 뻔했어.
Nice.
우측?
감사합니다. 약간이요.
아, 약간?
약간.
Good shot.
샷.
아이고, 날도 추운데 카트길이랑 멀게 쳐놨네. 자, 근데 이게 골프가 또 이렇게 추울 때는 또 이제 체력도 금방 소진되고 또 공도 또 내 맘대로 안 가고 몸도 내 맘대로 안 움직이고 그리고 힘들고 그렇게 지칠 때 우린 뭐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감사합니다.
그래, 잘 쳐보자 마음 먹는 수밖에 없죠. 하지만 마음 먹는 걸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비에날씬 프로틴으로
우와.
와.
에너지를 보충해 보아요. 네, 이거 좀,
아, 감사합니다.
우와.
네, 이거 집에서 타오고 요거 이렇게 손등에 올려서 온도도 재고 다 했어요.
감사합니다. Protein?
네, 퍼팅.
안 드세요?
오.
저희만 먹으면 돼요?
아, 나는 먹어봐야 좋죠. 먹으면 좋죠.
먹어봐야 좋죠?
뇌가 지금 얼어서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아유, 내 것도 준비돼 있어요, 사실.
짠!
짠! 누가 보면 막걸리 마시는 줄 알겠네.
맛있다 이거.
네, 맛있어요.
오, 아, 진짜 맛있어.
그만 먹고 국물을 가죠.
<laughs> 힘내서 쳐야겠다 이제.
네.
명훈 선수님은 저랑 거리 차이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아유, 아니.
너무 많이 나가요.
호호호호호호.
아, 다들 버디 하나씩 했는데 전 언제 할까요? 이번에 진짜 꼭 하고 싶다.
파4가 너무 길어요. 다 앞바람이어서. <laughs> 와.
펀치샷.
Nice.
밀림스.
Oh my god. 이거 뭐야? 진짜 너무 안 돼?
아, 아빠라면 역시 에그머니나.
네, 무조건 에그예요. 아.
그 방송에서 에그 강의한 적 있죠?
네, 그대로 한번 쳐볼게요.
네. <laughs> 저게 이제 저공의 에그 프라이라고 앞바람이 저런 공이 많이 나와요. 이게 밀리면서 팔 뚝 떨어지니까. 야, 야,
와. 와.
아, 이게 최선이었습니다.
맞아요.
Nice.
에그 프라이.
Go.
나이스, 오케이.
오,
감사합니다. 오.
와, 나이스.
오,
오케이.
Nice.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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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우, 잘 봤는데.
아, nice.
아, 오케이.
오케이.
안 되겠다. 촬영 최초로 오늘 사우나 갔다 가야겠다.
Wow.
아우. 아유. 뭐예요? 여기 첫 돈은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골프 너무 어려워요.
아, 저 미치겠어요.
근데 바람 부니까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요.
벙커턱이 230.
샷. 보기. 보기.
<laughs> 뭐 먹고 있으면 딱 임팩트 순간에 딱 뱉어내면 진짜 멋있어요. 방송을 모르네.
샷.
샷.
한번 보여주세요.
네?
한번 보여주세요.
아니요, 전 뭘 먹으면서 치진 않아요.
<laughs>
그 정도로 안 웃겼는데.
아, 너무 웃긴데? 안 웃겨요, 이게?
네, 안 웃겨요.
Good shot.
Nice.
아우, 이거 제대로다. 너무 추워서 오비 냈어요. 오비 내면 열받잖아요.
네.
그럼 몸에 열이 나거든요.
그래.
그래서 일부러 뭐 이렇게 오비도 내고 그래요. 추운 겨울에는 그게 좋아요. 오, 벙커 턱.
누구?
너. <laughs> 트러스트 볼이 좀 많이 나가는 느낌이 나네.
와, 선수님 엄청 멀리 나가는데 이번에? 저보다 더 앞에 있습니다. 와, 뒷바람 세다. 이거 보실래요? 어떻게 날아가는 거 잘 보세요. <laughs> 순식간에. 잘하면 사람도 날아가겠어.
Oh no.
No, 손바닥 아프겠다.
Oh no. 어디 갔어?
어?
Sit. 괜찮나?
좌측 apron.
아, apron? 오케이. Wow.
가라!
Nice on.
아, 이거 잘 안 되네.
아주 뭐 두
이때까지 그 T로 하고 있었어요?
네. 왜요, 왜요?
T로 하는 사람 처음 봐.
다 티로 해요, 요즘.
네? 아니, 어렵잖아요.
네. 봐봐요.
분 수리하는 동안 칠게요.
얼마나 잘 됐어요.
그러니까 저보다 잘하네요.
잠깐만, 저 이거 빨리 쳐야 된다.
오! 우측이었어!
와.
오케이, 오케이.
와, 어프로치로 아주 그냥 공격적이구만.
Go go go!
오케이.
감사합니다. 와, 뿔까지 닦아주시고 최고예요. 감사합니다.
어?
제발.
Go go. 아, 오케이.
끝까지 안 떨어지는구만.
아까 프로님 채 오자마자 버디 5개 하겠습니다 했는데 지금 혼자만 버디 못하고 있어요. <laughs> 어떻게 된 거지?
저 원래 약간 상남자 스타일이라 약속한 건 다 지키는데 오늘은 못 지킬 것 같아요.
근데 제일 신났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와.
직접 닦아주시고 너무 sweet해요.
네.
그거 쓰면 안 될 것 같은데요?
네?
왜?
사인 받고 그거 쓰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이따 사인해주세요, 공에다가.
아, 이거 무슨 공의 사인입니까?
우와!
너무 달달해. 아니, 이렇게 공 막 닦아주고 직접 닦아주고 막 그래요.
너무 sweet하다,
아유,
저 어렸을 때부터 진짜 팬이라고 했는데 막 닦아주고 막 그래요.
진짜.
아유,
아, 진짜.
우와.
이따 사우나 가서 등이나 닦아줄게요.
<laughs>
앞바람이 조금 더 세진 것 같아. 이거 봐.
<laughs> 뒤로
아니, 티가 뒤로 갔어. <laughs>
나 뒤로 던진 거 아니라니까?
던진.
떨굴게요.
와! 진짜.
낙엽이 아니라 티가 뒤로 가잖아, 티가.
와. 오, 나이스. 나.
똑사이. Good shot.
Good shot.
감사합니다.
똑사이.
What's 똑사이?
똑 떨어졌다고.
진짜? 진짜요?
네. 많이 못 날아가고 똑 떨어졌다.
<laughs> 진짜 너무 싫다.
똑사이. Good shot.
오, 나이스.
아, 좋다. 카트길이랑 가까워서.
<laughs> 아니면 드라이버로 한번 쳐보세요. 세컨.
한번, 아, 근데 내가 드라이버 바꾼 지 얼마 안 돼서 까진단 말이에요.
제 거 쓰실래요?
네.
진짜로?
제가 노티로 친 영상만 몇 갠데.
응. 보내주세요.
그걸 왜 보내요? 이해를 할 수가 없네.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아, 내가 어이가 없네.
어떻게 이렇게 안 맞을 수가 있어?
플라밍고가 잔디 좋죠?
네, 너무 좋아요. 그리고 볼 떠 있어서 네, 치기 편하고 아삭아삭 거려요.
페어웨이 잔디 좋아. 그쵸, 그쵸. 치기 참 편하죠. 아삭아삭?
네.
아삭아삭이 맞는 표현인가?
<laughs> 아삭아삭 아닌가?
맞겠지 뭐.
아, 어떡해.
살았어. 이게 앞바람의 장점입니다.
아, 진짜
와, 그거 한 번 더 쳐야겠는데.
너무한다.
아니, 이렇게 레이업을 할 때는 이렇게 공이 똑바로 가는데 핀만 보면 아주 그냥 어디로 갈지 몰라.
여러분, 제가 혹시 공을 칠 때 여러분이 핀 옆에 서 계시면 그냥 그대로 계시면 됩니다. 거기가 제일 안전한 공간이니까요.
절대로 그쪽으로 안 가더라고요.
네, commentary 되게 잘하세요. 저도 그런 거 해야 되나?
핀 옆에 서 계시면 그냥 그대로 계시면 돼요.
어이, 말 되게 많네.
<laughs>
에?
웃으면서 치셨죠?
에.
하지만 그래도 2홀은 그래도 노려야죠. 이제 <laughs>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3개밖에 안 남았으니까. 라이프 포인트가 3개 남았다는 뜻이에요.
난 방송이 궁금하다. 도대체 얼마나 말을 많이 할지가.
아, 진짜 너무 웃겨.
앞바람이 불면 난이도가 확 올라가, 그죠?
네. 바람이 좋아요? 비가 좋아요?
전 바람이 조금 더 나아요.
진짜요?
바람은 좀 그래도 뭔가 계산하는 맛이 있고 극복하는 맛이 있는데,
프로님은요?
저는 비가 더 나은 것 같아요.
그쵸, 저도요.
바람은 진짜 계산이 안 돼.
맞아요.
이거 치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쳐야 될 것 같아요. 진짜 맞았어요. 감사합니다. 그럼 이것도 <laughs>
아, 옛날 제품이네. 아니, 요즘 누가 이렇게 배터리 갈아 끼우는 걸 써요.
그런 좋은 거 주시던가.
저희 지스포 스토어에 팔고 있습니다. <laughs>
자,
아, 왼쪽 보고 칠걸.
와, 근데 진짜 빨리 치긴 한다.
감사합니다.
두 분 다 별로 이제 고민 안 때리고 치는 스타일?
네, 생각이 많아지면 볼이 안 맞아요.
저도 걱정하기 전에 쳐요.
그죠? 오, 약간 생각을, 응.
그러니까 걱정하기 전에 치더라고. 치고 걱정하시더라고.
약간 저랑 비슷한데?
저도요. 나 치고 걱정해.
<laughs> 어우, 저도 한 번만 빌릴게요.
나이스.
아, 예.
제가 아까 많이 빌려드렸으니까.
네네. 와.
오, 아, 어떡해.
오, 나이스!
까비.
원하는 곳에.
오,
오, 오케이.
와, 나이스.
감사합니다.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뭐예요?
어이구,
맞고, 어? 제가 발로 해드릴까요?
아니에요.
이렇게?
저는 조금 자랑 같아도 약간 라인만 확실하면 성공률이 꽤 좋아요.
네. 다 그렇지 않나요?
<laughs>
<laughs>
아니, 너무 당연한 소리를 해서 나 깜짝 놀랐어.
다 그렇지 않...
<laughs>
지금 왜 그런지 알아요?
왜요?
뇌가 얼어서 그래.
와, 멋있다.
와, 와, 케빈 정.
Nice.
네.
케빈 정. 와, 근데 퍼팅 스트로크 진짜 좋으셔. 롤이 예뻐, 롤.
스크린 몇 바에서 단련된 퍼팅이라. 이제 두 홀밖에 안 남았어요?
Oh my God. 시간이 너무 빨리 간다.
아쉬워서 어떡해.
9 추가?
18홀 추가? 쫄?
쫄이 뭐예요?
졸았냐고.
쫄?
와, 요즘 사람 말 썼는데도 못 알아듣네.
요즘 사람?
그?
응?
긁혔냐고.
극혐.
<laughs> Oh my God.
옛날 사람이.
<laughs> Oh my God.
옛날 사람이었다. 인천에 있는 섬 이름 뭐죠?
영종도.
월미도?
오이도.
아.
52도 주세요.
와, 진짜.
라인 지렸다.
<laughs>
<laughs> 라인 지렸다 방금 거.
진짜 하나도 안 웃겨. 어떡해.
근데 왜 자꾸 웃는 거예요? 자꾸 안 웃기다면서 계속 웃어.
아니, 약간 어이없어서 웃는 거예요.
나보다 더 좋아해, 옆에서 보면.
약간 어이없어가지고 웃는 거예요. 뭔지 아시죠?
그게 웃긴 거예요. 원래 어이없는 게 웃긴 거예요. 개그 콘서트 봤어요? 옛날에? 옛날부터 어이없는 걸로 웃겼잖아요.
그래요?
완전. 약간 피지컬로 웃긴 것 같아요.
피지컬이 웃기다고요?
피지컬로 그냥 저 눈빛이랑 <laughs> 저 표정이랑 저걸로.
<laughs> 피지컬이 웃기대요.
피지컬은 그
아니 오지오 막 이런 개그맨 분들 말고 진짜 약간 그 눈빛이랑
오지연이나
응.
표정으로 약간 하는 피지컬로 웃기는 느낌이.
눈빛이 웃기다고요? <laughs> 피지컬이 웃기대?
<laughs> 말투랑. 와, 진짜 잘 쳤어.
와, 진짜.
짧아 근데.
어잉.
다시.
나이스.
혹시 제가 칠 때 바람이 안 불었나요? 아, 스크린은 바람이 늘 일정한데 여기는 바람이 왔다 갔다 하네. 아이고.
아, 당겼어.
그래도 on 됐어요.
아니에요. 에이프런은 on이 아니에요.
아, 에이프런인가?
예. 네. 아, 살짝 깎였.
야, 이건 뭐.
On.
야, 이렇게.
혼자 on.
아,
저도 저기 있고 싶어요. <laughs> 오늘 안 된 걸로 하고 싶어요.
죄송하지만 on이라고 안 할게요.
와, 나이스. 오케이.
들어가냐, 하나?
하나 들어가.
우와.
어?
하나 들어가.
오!
우와.
나이스.
나이스.
감사합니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아, 나 오늘 버디 못하고 가는 줄 알고. 이게 들어가는 볼은 오는 길이 달라. 오는 느낌이 달라.
와, 진짜 정말 열심히 살겠습니다.
네, 아, 나이스, 나이스.
들어가냐?
들어가!
아, 막! <laughs>
아, 오케이 주면 안 돼요?
알았어요.
<laughs>
<laughs>
아, 진짜.
내가 봤을 때 들어갈 수 있어서 말려서 안 들어가. <laughs> 너무 웃었어.
자, 이렇게 착합니다.
너무 착해요.
네,
아니 진심 근데 오늘 체감이 진짜 90개 치고 있는 체감이에요 오늘. 그죠?
네.
와, 아니, TV에 나온 분이랑 같이 치니까 너무 긴장돼서 못 쳤어요.
자, 여기는
<laughs>
나 지금 TV 안 나오는데? <laughs>
아니, 프로님이 TV 나오시잖아요.
그러니까 많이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많이 사주셔가지고 비엔 날씬이 많이 남지 않았어요. 아, 할인된 가격으로 살 수 있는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현대홈쇼핑과 함께하고 있고요. 지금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아, 여러분 날씬해질 수 있습니다. 힘내서 생활할 수 있어요. 프로틴 드시고 많이 구매해 주시고요. 자, 그럼 마콜 한번 쳐볼까요?
네.
Nice. Nice.
감사합니다. Good shot.
와, 나이스. 진짜 나이스.
어우, 저 갈 때 넘기려고 쳤으면 안 넘어갈 뻔했다.
Good shot.
자, 벙커, 벙커.
감사합니다.
안 들어가, 안 들어가.
벙커 안 가요.
한참 전.
응, 좁은 데 떨어져요.
벙전.
아, 그래도 벙커 전이라고 해주셔야지 한참 전이라고 하면 또 프로님 뭐가 됩니까?
진짜.
아까 저희 막 140, 150 라인에서 4번 아이언 치고 그랬었잖아요, 아까.
네, 맞아, 맞아요. 그런 재미가 있습니다. 바람 부는 날은.
너무 재밌어요.
재밌어요?
네.
9홀 더 칠래요?
네, 너무 좋아요. 여기 27홀이니까.
아, 치고 오세요. 우린 갈 거니까. <laughs>
정말 <laughs> 이런 게 안 웃기다니까요? 안 올라갈 것 같은데 기다리고 쳐야겠죠?
그래도 제가 거리 찍어줘 볼게요.
감사합니다. 그게 새 거예요?
그쵸?
근데 이쁘다. 와, 가볍네요.
네, 가볍고.
감사합니다. <laughs>
Good shot. 하, 이렇게 고민 없이 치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Nice on!
On 안 된 것 같아요.
왼쪽으로 돕니다, 공이. 돌죠?
네.
저렇게 많이 돌 줄 몰랐어요.
와우. <laughs> 우리 같이 있어요.
오, 나이스.
<laughs>
같이 있으니까 같이 퍼팅?
네.
와.
자, 나랑 동시에 쳐가지고 홀컵에 더 가까이 붙은 사람이 공 가져가기.
네.
아, 그냥 갖는다고요?
집으로?
네, 네.
Just get?
오케이.
Get. 동시에 쳐서 공 get하기 get.
네. Gon' get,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예.
둘 다 마크.
저요?
마크죠.
오케이 드릴게요.
아니에요.
<laughs>
<laughs> 아, 좀 짧다, 짧아.
오, 아,
가라, 제발.
아, 오케이.
nice.
아, 안 먹어. 됐어.
Nice.
아, 이거 넣어서 꺼내 가져가세요.
진짜.
어차피 공 뺏기였으니까.
나이스.
오, 나이스.
감사합니다.
아이고, 공 축하드립니다. 공 선물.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사인해 주시나요?
뭔 사인이요? <laughs> 자, 비엔날씬 1호 매장 현대홈쇼핑과 오늘 이렇게 함께 했습니다. 오늘 이정원 프로님도 함께하고 양영현 프로님도 함께했습니다. 이렇게 추우신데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래도 이제 이렇게 춥고 한데도 이제 우리가 18홀을 완주를 했어요. 그래서 뭐 오늘 좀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아, 너무 재밌었어요.
아, 재밌었어요?
네.
아, 2월에 우리 봐요?
1월에 뵐게요. 1?
1월에 봐요, 우리?
네. 1월에 라운드 있다고 하셨잖아요.
아, 그래요? 아, 오늘 뭐 채도 안 갖고 오면서 많이 이제 조금 심리적으로 고통스러웠을 텐데.
<laughs>
아, 네.
아, 그래도 근데 저희랑 안 붙어 있을 때 멘트 하는 거 많이 봤어요.
네.
네.
혼자 스스로 재밌게 많이 쓰시더라고요.
네.
네, 재밌으셨으면 된 거죠.
아, 네. 아, 저도 웃다 끝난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분 샷에 너무 감탄만 하다 끝났어요.
아, 없다가. 아유, 세 명이 샷은 다르긴 하지만 서로의 샷을 보면서 배울 수 있는 그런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감상하다가.
자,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집에 가서 따뜻하게 입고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우리 구독자분들도 감기 조심하시고 다 같이 인사드리면서 끝내도록 할게요. 구독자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감기 조심하세요.
감기 조심하세요.
네, 자, 터세요.